아까 전공 분야 이외에는 그게 성적이 우선 고려성.
직전 학기 성적 B학점 이상, 그 다음에 4.3 만점에 2.7 이상, 4.5 만점에 3.5 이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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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제가 아까 얘기하신 거는 생활안정지원 장학금인데 이걸 성적으로만 다 잘라버리면 생활안정이라는 걸 기준으로 모태로 해야 되는데 성적으로 하면 그냥 성적 장학금이지. 또 하나 있어요. 장학금을 모든 장학금을 성적으로만 다 줘서는 안 돼요.
예,
체육하고 예술하는 사람도 있고 봉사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부모님한테 효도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 뭐 성적은 좀 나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출석 잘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또 각자 취미 특기 생활하면서 대학에서 동아리에서도 특별한 활동을 아주 의미 있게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이걸 모든 잣대를 성적 기준으로 간다라면 이건 장학금이 아니에요. 여기 기준은 생활안정지원금이야. 그런데 이게 성적으로 다 잘라가면 성적 장학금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거를 한번 고려해줘요. 객관성 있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생활안정지원금을 준다는 의미로 한다라면 좀 달리 해야 되지 않겠는가.
예.
또 하나, 인재육성 사업 운영 규정에 보면 총칙에 장학금 마찬가지 이거 선정 기준에 6조 선정 방법에 2항의 1 시군의 배정 대상은 시장 군수 추천 또는 기관 단체 배정한 대상은 해당 기관 단체장 추천. 단체장이나 시장 군수가 추천하면 100% 장학금 주는 겁니까? 이게 인재육성 사업 운영 규정입니다. 1장에 총칙이 있고 2장에 선정이 있습니다. 뭐 혹시 옆에 이거 가지고 있는 분 안 계세요?
예, 제가 방금 확인해 봤습니다.
예, 6조.
예, 예.
예. 그렇게 지원 대상 선정 방법
그거는 아마 이런 내용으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이제 장학금 지급 대상자를 시군을 할당해 가지고 특정한 자치단체에 몇 명이라고 확정적으로 심의가 끝났는 부분은 시군의 그 추천만으로 결정한다 이런 의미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어떻게 다시 한번.
특정한 장학 재원이 있으면은 그게 시군별로 이제 할당을 했다 그러면은 시군 추천한 자로 할당을 했다 그러면은 추천하는 사람 추천함으로써 시장 군수가 추천함으로써 확정된다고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시장 군수가 주고 싶은 사람 줘도 됩니까?
그 여기에 맹점이 있는 거예요.
예.
자, 주거안정 내지는 생활지원으로 한다 그러면 시장 군수에게 추천을 요하는 것은 시군에서 이 학생이 예를 들어서 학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기초조사 해달라고 시장 군수한테 의뢰하는 거 아닌지, 아니면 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기관단체에 배정한 대상은 이 학생이 성적 이상 뭐 그 조건이 있다면 성적 이상이 되는데 누가 더 어렵고 누가 힘들게 공부하는지 아니면 정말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 누가 하는지 이걸 선정하기 위해서 추천하는 거 아닙니까? 혹시나.
예.
근데 이 기준으로 한다라면 그냥 시장 군수나 단체장 추천한 학생은 무조건 장학금을 줘야 된다.
예.
이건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
형식상 조문이 이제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조문을 검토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특정인이 단체장도 물론 다 신뢰성이 있기 때문에 얘든 추천한 자를 장학금 줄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장학금 본래에 지급하려고 하는 목적에 맞게끔 장학금을 지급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예.
생활.